차량은 칠삼공 아이 모델입니다. 차주분께서 다른 정비소에서 오일을 광유로 교환을 했다고 하세요. 그러고 나서부터 엔진 소리가 이상해서 점검차 한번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들어보니까 아예 엔진 오일이 없는 것 같은 엔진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밸브 리프트 소리같이 탁탁탁탁탁 치는 소리가 나고 있고요. 엔진 오일 압력이 떨어졌을 때 보통 이런 소리가 많이 납니다. 엔진 오일 갈고 나서 갑자기 이런 소리가 발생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오일 필터를 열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일 필터를 열어봤는데 원래 가운데에 오일 라인을 막아주는 장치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원래 어떻게 생겼냐면 이런 식으로 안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마 오래되다 보니까 필터를 교환하고 그런 과정에서 안에 그게 부러져 나갔을 거예요. 원래 같으면은 신품으로 교환을 해서 장착을 해줬어야 되는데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몰라도 그냥 이대로 차량을 출고한 것 같습니다. 이거 물건을 알아보니까 정품으로 센터 발주를 해야 되는데 한 이틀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제 차 오일 필터 컵을 그냥 뽑아가지고 장착을 해드리기로 했고요. 뭐 제 차는 뭐 하루 이틀 안 타도 상관없어서 하여튼 그렇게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차주분은 이제 뭐 광유로 교환을 해가지고 갑자기 뭐 엔진 소음이 이상해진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 어차피 좋은 오일이든 안 좋은 오일이든 최소한의 스펙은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런 오일 때문에 엔진 소음이 생기고 없어지고 하진 않을 거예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게 범인이었습니다. 영상 짧게 찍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m thinking you were made for me. Isn't it my birthday yet? 'Cause I gotta say, you're looking like a gift for me. Wrapped up nice and neat, baby. Get in my way now, don't be shy. We'll be here dancing day and night. Get in my groove now, don't be shy.